어둠이 짙게 깔린 한 마을. 그곳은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잊혀지지 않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저녁이 되면 집안에 칩거하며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소리와 기묘한 기운을 두려워했다. 그들은 이곳에 얽힌 여러 가지 전설과 이야기들을 알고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사람들의 마음을 무겁게 하던 이야기가 있었다. 바로 이 마을에 얽힌 여러 영혼들의 이야기였다. 옛날 이 마을에는 한 젊은 여인이 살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소희였다. 소희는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재능으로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그녀의 삶은 불행하게도 짧았다. 한겨울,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난 소희는 마을 사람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겼다. 그녀의 죽음 이후 마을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소희의 영혼이 마을을 떠나지 못하고 여전히 그곳에 머물고 있다는 소문을 퍼뜨렸다. 소희의 영혼은 매일 저녁 그녀가 살던 집 근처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람들은 그녀의 모습을 보았다고 주장하며 그녀가 슬픈 눈으로 마을을 바라보고 있었다고 했다. 소희의 영혼은 자신의 삶을 마무리하지 못한 것처럼 보였고 그녀의 존재는 마을의 불안을 더했다. 사람들은 그녀의 영혼이 저주받은 것이라고 믿었고 이를 피하기 위해 저녁이 되면 집 안에 틀어박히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젊은 남자가 마을에 나타났다. 그의 이름은 민수였다. 민수는 도시에서 온 여행자로 이 마을의 전설에 호기심을 느끼고 방문했다. 그는 소희의 이야기를 듣고 그녀의 영혼을 만나고 싶어졌다. 민수는 다른 사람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매일 저녁 소희의 집 근처에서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어느 날 저녁 그는 소희의 영혼을 마주하게 되었다. 소희의 영혼은 그를 보고 놀라지 않았다. 그녀는 민수를 바라보며 슬픈 눈빛으로 자신이 왜 여기에 머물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소희는 자신의 죽음이 갑작스러웠고 그로 인해 많은 것을 이루지 못했다는 것을 한탄했다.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이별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자신의 꿈도 이루지 못한 채 이 세상을 떠났다고 말했다. 민수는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공감을 느꼈다. 그는 그녀가 이 세상에 남긴 미련과 슬픔을 이해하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민수는 소희와의 대화를 통해 그녀의 마음을 조금씩 열어주었다. 그는 소희에게 자신의 이야기도 들려주며 서로의 상처를 나누었다. 민수는 소희에게 자신의 꿈과 희망을 이야기했고 소희는 그를 통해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게 되었다. 그렇게 두 영혼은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조금씩 치유의 과정을 겪기 시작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두 사람의 만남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들은 민수가 소희의 영혼과 대화하는 것을 보고 불안해했다. 그들은 민수가 소희의 저주에 걸린 것이라며 그를 비난했다. 민수는 마을 사람들에게 소희의 영혼이 저주받은 것이 아니라 그녀가 단순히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한다는 것을 설명하려 했지만 사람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들은 소희의 영혼이 마을에 불행을 가져온다고 생각했고 민수를 마을에서 쫓아내고자 했다. 민수는 마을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소희와의 만남을 계속했다. 그는 소희의 영혼이 이 세상에 남겨진 이유가 있다고 믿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 했고 그로 인해 그녀의 영혼은 조금씩 안정을 찾고 있었다. 민수는 소희에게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고 격려했다. 그러던 중 민수는 소희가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대신 이루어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민수는 마을 축제에서 소희의 이름을 딴 노래를 부르기로 결심했다. 그 노래는 소희의 삶과 꿈을 담은 것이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소희의 이야기를 알리고 그녀의 영혼이 평화롭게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고자 했다. 민수는 축제 날 소희의 영혼을 위해 노래를 부르며 그녀의 이야기를 전했다. 그는 소희가 얼마나 아름다운 삶을 살았는지를 이야기하고 그녀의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슬퍼했다. 축제가 열리는 동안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민수의 행동에 반감을 가졌지만 그의 진정한 마음을 알게 되면서 조금씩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다. 민수의 노래는 소희의 영혼에게도 닿았다. 그녀는 민수의 목소리를 듣고 자신의 이야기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 순간 소희의 영혼은 한 줄기 빛처럼 밝아졌다. 그녀는 자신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다. 마을 사람들은 민수의 노래를 통해 소희의 슬픔을 이해하게 되었고 그녀의 영혼이 이제는 편안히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기로 결심했다. 축제가 끝난 후 소희의 영혼은 마을을 떠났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슬픈 눈빛으로 마을을 바라보지 않았다. 민수는 소희가 떠나는 모습을 보며 그녀의 영혼이 평화롭게 안식을 찾았음을 느꼈다. 마을 사람들은 민수의 용기와 진정한 마음에 감동받았고 그를 통해 소희의 이야기를 다시 기억하게 되었다. 그들은 이제 소희의 영혼이 마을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녀의 이야기를 후세에 전하기로 다짐했다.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저녁이 되면 소희의 이야기를 나누며 그녀의 영혼을 기리기 위해 작은 제사를 지냈다.
소희의 이야기는 마을의 전통이 되었고 그녀의 영혼은 더 이상 슬픔이 아닌 사랑과 희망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다. 민수는 그 마을에 머물며 소희의 이야기를 노래로 남기기로 했다. 그리고 그는 소희의 영혼이 이제는 평화롭게 안식을 찾았음을 믿으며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갔다. 이처럼 소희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교훈이 되었다. 그들은 죽음을 맞이한 영혼들이 아직도 이 세상에 남아있는 이유를 깨달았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이루지 못한 꿈과 사랑이 남아있기 때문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영혼들이 평화롭게 떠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기억을 소중히 간직하기로 했다. 그렇게 마을은 소희의 영혼과 함께 하나의 큰 가족처럼 뭉쳐졌다. 이 마을의 전설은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았다. 사람들은 여전히 저녁이 되면 소희의 이야기를 나누며 그녀의 영혼을 기렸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지며 소희의 영혼이 언제까지나 이 마을을 지켜보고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다. 소희의 영혼은 이제 마을의 수호자로 남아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존재가 되었다.